준비됐어. 가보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물의 신수 막으러 갑니다, 여러분. 아마 조라가 뭐 위로 물기둥 같은 거 쏴주겠죠? 아, 저 물기둥을 타고 올라가는 거구나. 오케이. 갑시다. 하일리아 방패는 가드 수치가 90이에요. 오케이. 가자이! 가다이! 갑시다. 이제 전투예요. 이거 뭐 거의 말인데? 아, 멀리 떨어져서 공격할 틈을 노리재요. 저 이제 전쟁합니다, 여러분. 잠깐 그런 거 얘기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일단 전쟁 한번 해볼게요. 고대한 신비에서 채팅창 잠시만 못 봅니다. 얼음 같은 블록도 고대 에너지라 하던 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일단 천천히 한번 싸워볼게요.
あの氷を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잠깐만.
振り落とされるなよ。
가속이 되는 건가? 아, 가속이 안 되네.
もう一度だ。
가속이 없구나.
氷を壊す術はないか。
아니, 가속이 뭐야? 가속이 되는 건가? 잠깐, 잠깐, 잠깐. 뭐야, 이거. 가속이 있나? 아, 잠시만요. 가속이 없는데? <laughs> 건투를 빕니다. 잠시만요. 천천히. 일단 맞으면서 배우는 젤다 게임. 맞으면서 배우는 게임. 괜찮아요. 오케이. 쳐내면 돼요. 쳐내면 돼요. 쳐내면 돼요. 쳐내면 돼요. 무기로 쳐내면 돼요. 무기로 다 쳐내면 돼요. 여러분 괜찮아요. 무기로 쳐내면 돼요.
電気の矢は頼むぞ。
전기화살로. 잠깐만요. 전기화살을 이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전기화살 맞추면 되구나. 오케이, 오르기, 오르기. 오르기, 오르기. 오르기, 오르기, 오르기. 가자, 가자, 가서 여기서 어디를 맞춰달라는 거지? 여기를 맞춰달라는 건가? 그쵸? 오케이.
いいぞ、リンク。
다시 패러세일 하고 다시 올라가서
しっかり捕ま れ。
타서 다시 할게. 자, 천천히. 와, 겁 많아졌어. 겁 많아졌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피했다, 못 피했다.
와, 타이밍을 정확히 맞춰야 되네요. 잠시만요. 일단 오케이, 하트 먹고. 아이씨, 안 맞는데? 와, 씨, 안 맞는데? 아까 잘 부셨는데? 와, 자, 이거 차분하게 다시. 하나, 둘, 셋. 야, 씨, 안 맞네, 안 맞아. 셋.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깨고 다시 날아올 때 하나, 둘, 셋. 아, 다시, 다시, 다시 차분하게, 차분하게. 뭐 채팅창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볼 정신이 없거든요. 잠시만요. 일단 이걸로 더 버티자. 하나, 둘, 셋. 와, 이씨. 안 맞아, 안 맞아. 하나, 둘, 셋. 와, 안 맞아, 안 맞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죽어버렸다. 아이씨. 아, 채팅 보느라 물약 없다. 아이스 메이커로 방화벽 만들면 아, 화살이 필요 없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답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처음 만난 거니까. 아, 유튜브 훈수 난리 났네. 여러분, 그러면 잠깐 유튜브 채팅창 끕니다. 자꾸 그런 식, 어차피 채팅창 못 보긴 하는데 훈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해볼게요. 저만의 방법이 있는 거예요. 알죠, 알죠. 알긴 아는데 저만의 방법으로 일단 깨보겠습니다. 저만의 방법으로 일단 깨볼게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예. 화이팅, 화이팅. 나 칼로도 할 수 있었으니까 칼로도 한번 해보자고요. <clears throat> 아, 이게 이분 매력이긴 해. 저만의 방법으로 게임을 깨야죠. 남이 알려주는 대로 할 거면 남이 하는 거 게임 보면 되거든요. 저만의 방법으로 직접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훈수대, 아, 죄송할 건 없는데 괜찮습니다. 일단 제가 저만의 방법을 하고 제가 안 되면 도와달라고 말씀드릴게요, 다들. 일단은 어쨌든 저도 제가 게임을 하는 거니까 제가 한번 방법을 찾아볼게요. 여러분도 재밌는 문제 푸는데 옆에서 누가 답 알려주면은 재미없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긴 해요. 일단 전속력으로 다 이렇게 폭포로 전진하자. 오케이. 어쨌든 아까 검으로 쳐지긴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말하는 게 뭔지는 알 것 같긴 해요. 오케이.
氷を壊す術はないか。
오케이. 이게 타이밍만 맞추면 얘도 없어지긴 한다. 아, 근데 타이밍을 모르겠네. 오케이, 오면 타이밍만 알면 패링 같은 느낌이구나. 오케이, 타이밍만 알면 패링 같은 느낌이에요. 오케이, 컷 다 쳐냈죠?
電気の矢は頼むぞ。
오케이, 화살로도 가능함. 좋아요. 이쿠! 가자, 가자, 가자. 하나. 아, 뭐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 잠깐만. 아, 안 맞았어. 뭐야.
もう一度だ。
안 맞았어, 안 맞았어요. 잠시만요. 아, 뭐야, 다시야, 여기서부터?
あの氷を壊すんだ。
정 가운데로 맞춰야 되나 본데요. 그쵸? 오케이, 다시 차분하게 하트 일단 먹고. 아, 방금 맞춘 줄 알았는데 살짝 빗나갔나 보다. 그쵸? 일단 두 개짜리 먹고. 극한의 피지컬은 제 채팅 안 보여. 채팅 보면 저 죽어요, 저. 오케이, 검으로 쳐내면 돼요. 피지컬로 이기면 돼, 피지컬로. 오케이, 피지컬로 이기면 돼요.
リンク、電気の矢だ。
아, 전기화살로 안 했어요. 전기화살로 안 했구나. 오케이, 글라이드 피고 전기화살을 바꿔야 되는데 이걸로. 아, 전기화살로 안 했었구나. 오케이. 탕.
リンク、やったぞ。
오케이. 이걸 화살 다 쓰고 <laughs> 알아야 하는데 어쩐지 뭐가 이상하다 했다.
邪魔な氷め。
오케이, 피지컬로 깹니다. 하나, 둘. 아, 오케이. 좀 더 가까이 왔을 때 쳐야겠다. 좀 더 가까이 왔을 때, 직접 앞에까지 왔을 때 쳐요. 안되네. 근데 번개화살 알려주신 분은 센스 좋았다. 딱 좋았어요, 딱 좋았어요. 오케이, 두 개 쳐냈고. 거의 패링 같은 느낌이네요. 조라의 대검 부서질 것 같아. 어쩔 수 없죠? 아, 잠깐만요. 검 부셔질 것 같으니까 바꾸고 할까? 요걸로 바꾸고 할게요. 다시 오면은 하나, 둘, 셋! 아씨, 타이밍을 살짝 모르겠다. 더 가까이 와서, 최대한 가까이 와서 다시. 아, 또 타이밍이 은근히 맞추기 빡세네. 3개, 3개짜리, 2개짜리 먹고. 조랄검 깨질까봐 아껴두는 거예요.
아이씨, 안, 씨. 조랄검 깨진다고 해가지고 무기 잠깐 바꿨습니다. 아, 이게 이 조랄검보다 타이밍이 살짝 다른데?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아, 너무 빨리 했어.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와, 진짜 럭가 아닌가 이거? 살짝. 다시 한번. 조라족 뭐가 있어요 마을에. 더 가까이 최대한 붙을 때까지. 와, 왜 안 되지? 다시 최대한 가까이 붙을 때까지. 와, 이게 잠깐만, 이거 조라족 무기로 때려야 되나 본데? 아니, 아까 분명히 잘 막혔거든요? 하나, 둘, 셋. 아, 씨. 안 되는데? 다시 잠시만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갑니다. 물약 하나 먹고 가자. 근데 저 타이밍만 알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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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이쪽 화살 탕.
リンクすごいぞ。
아, 이거 탈 수 있나? 못하네. 야, 이거 올라타는 거 안 되나? 안 되나 보다. 그쵸? 빨리 와줘. 나 와줘, 와줘, 와줘. 오, 뭐야, 이번에 바뀌었어요. 오, 잠시만, 바뀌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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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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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타. 잠깐만, 폭탄이 바뀌었어요. 오, 폭탄이 바뀌었다, 아까랑.
チャンスを伺う。
폭탄이 바뀌었어요. 와, 잠깐, 폭탄이 바뀌었는데 아까랑 다른데? 아, 좋아요. 링크. <laughs> 야, 아까랑 폭탄이 약간 바뀌었어요. 잠시만요, 이거. 스태미나 게이지 회복 효과? 폭탄이 뭔가 달라졌거든요? 나 얘 타봐. 빨리 와봐.
振り落とされるなよ。
아, 폭탄 타입이에요, 얘는. 그러면 잠깐만, 우리도 폭탄에 넣고 가자.
氷を刻
터트려, 터트려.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요. 오, 잠시만, 잠시만. 이거 얼려, 얼려, 얼려. 오, 멈추기, 멈추기. 가자, 가자. 멈추면 되죠? 오케이. 가자, 가자. 멈추면 되죠? 어, 이제 오케이. 여기서 멈추고 하나 컷. 뭐야, 다시 돌아오는 것 뿐이네. 그러면 여기서 폭탄을 떨구고, 떨고, 떨고. 아, 오케이, 컷. 폭탄 떨궜죠? 다음에 동그란 거. 아, 오케이, 좋았다. 두 개로 됐고, 다음에 네모난 폭탄으로 바꾼 다음에요. 떨구고 끝에 와서 터트리고. 좋았다. 이거지. 다시 폭탄, 잠깐, 폭탄 터트리고. 오케이, 컷.
の矢はあるな。
야, 좋았다. 컷. 이거지. 이게 제 맛이죠. 여러분, 이게 제 방송 보는 맛입니다. 잠깐만, 근데 여기 없어요. 여기 뒤로 넘어가야 돼.
여러분, 이게 제 방송 보는 맛이에요. 곧 이것도 한 번에 벌써 싸버리자, 싸버리자, 싸버리자. 아, 잠시만. 와, 맞췄나? 맞췄나 본데? 마지막 맞췄나 보다, 그쵸? 와. 야, 슈신님도 어서오세요. 좋죠? 폭탄 저렇게 하는 거.
何度でも行くぞ。
오케이, 잠시. 근데 왜 다시 한 번 더인가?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잠시만요. 이거 뭐야? 하나씩 들어와. 야, 하나씩 들어와. 다 들어와, 이 자식들아. 가자, 가자. 다시 폭탄. 폭탄 잘 까고 있다가, 폭탄 갖고 있다가, 폭탄 놓고, 하나, 둘, 셋! 터트리고요. 오케이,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다 맞다이로 들어와! 맞다이로 들어와. 다 맞다이로 들어와. 다 들어와. 폭탄 바꾸고, 맞다이로, 잠깐, 폭탄, 맞다이로 들어와! 야, 부셔졌어. 검 부셔졌어요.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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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 검 부셔졌다. 검 부셔졌다. 오케이, 검 부셔졌고. 잠깐만요. <laughs> 뉴비의 당황. 이거 지금, 이거 바로 터지는데 지금. 와. 다시, 다시. 뭐부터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순서가 없이 막 들어오는구나. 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이거 얼려, 얼려요, 얼려. 놓쳤다, 놓쳤다. 이거 얼려요, 얼려. 이거 놓쳤다, 놓쳤다. 하나 놓쳤으니까 그냥 지나가고요. 피지컬로 게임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뭐 오는지 잘 봐야 돼요. 옆에서 뭐 오는지. 네모인가? 오케이, 네모. 가까이 오면 컷! 치고. 오케이, 이거 알죠? 우리 이거 알죠? 폭탄으로 바꾸고 떨군 다음에 터트려! 그치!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 네모 폭탄 오면 놓고 터트려! 그치! 다시 오면은 하나, 둘, 셋! 컷! 아, 살짝 빗나갔다. 물약 하나 먹자. <laughs> 손가락도 바쁘고 입도 바쁘고 지금 멀티태스킹 하는 중이거든요. 다시 천천히. 두 개짜리 없나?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아, 두 개짜리 아까운데? 일단 하나짜리 먹고 버텨볼까요? 하나짜리 먹고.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터트리고요. 그치. 컷! 아, 얘가 좀 빡세다. 오케이, 이거는 다시 네모 터트리면 되거든요. 아, 빗나갔다. 컷하고요. 이제 두 개만 막으면 돼요. 오케이, 한 번만 더 막으면 돼요. 다시, 다시. 나 최대한 가까이 와서 튕겨내! 가까이 와서 튕겨! 으아! 네, 중요한 건 이제 올라가야 돼요. 다시 올라가서 코끼리 등에 올라타서 <laughs> 저는 가디언이나 잡을게요. 올라가서 이제 어디 맞춰야 되지? 어디 맞춰야 되지? 어디 맞춰야 되지? 여기 하나 남았구나. 오케이, 컷!
リンク、最高だ。
와, 보였다 보였어 여러분. 정말 최고래요. 칭찬받았죠? 설마 2페이지 있는 거 아니겠지? 야, 여러분 피지컬 보셨죠? 이 맛에 제 방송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미리 훈수하면은 이런 거 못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이 미리 알려줬으면 제가 그거 보고 있으면 이렇게 재밌는 장면 못 봤을 수도 있어요. 야, 기가 막혔다. 폭탄으로 깨는 거 진짜 대박. 아, 근데 우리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이거 또 들어가서 안에 해야 되구나. 그쵸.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거기서 이제 막노동 해야 되는군요. 그냥 <laughs> 낙사기를 어렵게 가는 남자. 아니, 어렵지 않았어요. 꿀잼 컨트롤 대박.
リンク、ありがとう。
괜찮았죠?
おかげで緊急 の放水は止まったぞ。
저는 그게 더 쉬웠는데 방금 컨트롤이 더 쉬웠어요. 약간 리듬 게임 하듯이 박자 맞췄거든요.
けど君がやらなきゃいけないことはここか らが本番なんだろう。
이제부터 시작. 좋아요, 들어가 봅시다. 가자 가자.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온전히 그냥 즐겨주십시오.
ゾーラの里でまた会おう。待ってるぞ。
많은 일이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왜 같이 안 가고 나만 보내는 거지? 자, 잘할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와, 뭐야, 떠오른다 떠오른다. 아니, 코끼리 딱 봐도 이거 심상치 않은데?
リンク、君は最高だ。
아니, 왕눈에서는 옆에 와가지고 도와줬잖아요. 근데 여기는 잭 <laughs> 깔짝거리고 도망가네. <laughs> 왕눈에서는 그래도 옆에서 아, 예, 편하게 다녀오세요. 피지컬은 봤는데 뇌지컬? 여러분 또 뇌지컬 장난 아니죠?